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7월 놓치면 후회할 돈 되는 경제 이슈 5가지를 엄선하여 여러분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트렌드를 앞서가는 정보 지금 바로 확인하시죠. 첫 번째 이슈는 글로벌 경제 변동성 시대 현명한 투자 전략입니다. 트럼프 2기 행정부의 정책 변화와 금리 인하 속도 조절 가능성이 투자 시장의 변동성을 키울 수 있다는 점 간과해선 안 되겠죠? 하지만 위기 속에서도 기회는 있는 법. AI 기술 발전과 함께 반도체, 고령화, 사회 속 체외진단, 그리고 친환경 에너지 분야에서 투자 기회를 엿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슈, 대한민국 경제 상저하고냐, 경기 침체냐입니다. 하반기 국내 증시 반등에 대한 기대감이 있지만 현대경제연구원과 한국금융연구원은 2025년 경제 성장률을 1% 미만으로 전망했습니다. 내수 부진과 수출 감소가 예상되지만 이럴 때일수록 냉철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이슈는 주요 산업 흥망성쇠의 갈림길입니다. AI, 전기차, IoT 덕분에 반도체 수요는 꾸준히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와 같은 2차전지 기업과 현대차, 기아와 같은 자동차 기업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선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K-패션과 미디어랩사 역시 주목해야 할 분야입니다. 네 번째 이슈, 경제지표 꼼꼼히 따져보자입니다. 기준금리, 환율, 물가상승률, GDP, 실업률 등 주요 경제지표들을 꾸준히 확인하고 투자 결정에 반영해야 합니다. 한국은행의 금리 정책과 원달러 환율 변동에 특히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이슈는 투자를 위한 현명한 선택입니다. 한국투자증권은 2분기를 저가 매수 기회로 추천했지만 섣부른 투자는 금물입니다. 미국 시장은 여전히 매력적이지만 중국 시장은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유안타증권은 K-사이버 보안, 체외진단, 미디어랩사, K-패션, tech 분야를 유망 테마로 제시했습니다. 2025년 7월 불확실성 속에서도 기회는 존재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5가지 경제 이슈를 잘 참고하셔서 성공적인 투자 결정을 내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